안녕하세요, 조긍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상암 월드컵 경기장 평화의 광장에 나와 있는데요. 글로벌 식스 케이 for Water라고 해서 월드비전에서 주최하는 마라톤 대회 행사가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오늘 워밍업과 스트레칭을 맡아서 재밌게 사람들을 완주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와!
준비는 성공적으로 되셨나요?
인생 뭐 있어? 한 방이지. 내 기적의 논리를 한번 들어봐. 내가 고민하느라 잠을 못 자. 피곤해. 그래서 여기 와서 잘 못해. 이게 낫겠어? 아니면은 푹 잘 자. 그 다음에 해. 그게 낫겠어. 한번 스타트 지점을 보자고요.
같이 모 스포츠카 참가사로 함께합니다.
근데 오늘 진짜 다행인 거는 날씨가 되게 추울 줄 알았는데 안 추워가지고 즐겁게 뛰기에 딱 좋을 날씨일 것 같아요.
물품 보관소와 참가자 편의시설에 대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물품 보관소 및 편의시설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다섯 시간 운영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기록 경쟁도 아니니까 그냥 우리 팀도 즐겨보자고.
물품을 찾으실 때 팔찌를 보여주셔야 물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저기가 피니쉬인데 스타트랑 같은 것 같아. 나중에 이런 축제 같은 거를 만들고 싶은 사람으로서 이런 수요가 이렇게 많다는 게 좀 놀랍다. 어? 나 유지태 옆에 있었어. 나 유지태 옆에서 물 가져온 거였어.
진짜요? 헐!
나 유지태 못 알아봤어. 진짜. 진짜 있다. 오, 쩐다. 아, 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잘해야 되는데 너무 사람 많으니까.
네, 아이고. 아유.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워낙에 베테랑이시고 또 잘하시니까.
행복한 일상을 달리는 글로벌 식스 케이 포 워터의 참가, 올해 참가비로는
나도 삼천오백 명은 처음이라서 난 안 떨려. 그 스트레칭 할 때 어디로 오냐면 내 시야 앞으로 와. 나랑 멀리 있지 마, 알았지? 네. 나랑 가까이 있어야 돼. 내가 지금 떨리니까, 알았지? 그 대기실에 들어갔어. 근데 어떤 아저씨가 옷 갈아입고 있었어. 근데 유지태였어. <laughs> 어, 그것도 모른 채 물만 갖고 나왔어.
자, 안녕하십니까. 너와 나를 위한 달리기 이공이이 글로벌 식스 케이 포 워터에 참가해주신 여러분, 행복한 일상을 위해 달리는 캠페인으로 참가 신청비는 풍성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감사합니다, 회장님. 아, 바로 유지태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유지태입니다. 네. 어, 별...
이 회장님 아까 인사할 때하고 반응이 너무
네. <laughs>
자, 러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웜업 운동은 우리 조긍정님께서 진행해 주실 예정입니다. 비엠 러닝랩과 운동 맛집 크로스핏 에스티비 잠실점에서 러닝 코치로 활동하고 계시는 조긍정님을 소개합니다. 무대 위로 모십니다. 환영의 박수로 따뜻하게 맞이해 주십시오.
자, 엄청난 긍정 에너지로 여러분의 준비 운동을 맡아주실 텐데요. 자, 그럼 즐겁게 준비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행사에 오신 여러분들 출석만으로도 이미 백 점 만점이지만 안전하게 육 킬로미터를 완주하기 위해서 저랑 스트레칭 해볼 텐데요. 오늘 같이 달릴 옆에 분들하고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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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음악 주세요. 우리 호흡할 건데요. 숨 크게 들이마셔서 손 위로! 크게! 옆 사람 때리면 안 돼요. 달리기를 할 때 부상을 당하는 가장 큰 이유는 갑자기 뛰쳐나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금부터 리듬에 맞춰서 동작 딱 네 가지만 배워볼 건데요. One, two, three, four. 아하, 나이스. 어, 여러분 너무 멋집니다 지금. 후, 올라올 때 후. 자, 여러분 이제 진짜 달리기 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오늘이 정말 뜻깊은 행사인 만큼 챔피언들이잖아요. 히어로고 챔피언이기 때문에 마지막 노래를 하나 준비했어요. 자, 오른손 들고 하나, 둘, 셋, 넷 이 동작이 있고요. 이렇게 다리를 옆으로 뻗어서 위로, 반대쪽 위로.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오늘의 챔피언입니다. 뛰어! 모두의 축제! 서로 편가르지 않는 것이 숙제! 몸에 워밍업이 잘 되셨다면 건강하게 안주, 완주하고 오시면 제가 여기서 여러분의 쿨 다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두 멋지게 완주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무대 함께 빛내주셨던 브이아이피 분들께서 또 그쪽으로 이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완전 짱이에요.
먼저 향해서 박수 한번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음에 들었어?
잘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십이 킬로미터 코스를 시작으로 순차적으로 출발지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우리도 가자, 뛰러. 어.
자, 출발하실 시간이 됐습니다. 글로벌 식스 케이 쓰리, 투, 원 출발! 출발했습니다. 오 분 삼십 초에 지키고 있겠습니다. 한 고맙습니다.
안녕.
아이들이
화이팅!
원터의 아침입니다.
여러분 안녕.
이백이십칠 번의 아이가 더욱더
조긍정.
이천백이십 번 환영합니다. 와! 현장입니다. 글로벌 식스케이 포워드의 영광의 주인 이천삼백삼십삼 번, 백오십삼 번.
육 킬로미터 완주! 이! 자, 여러분 쿨 다운 하기 위해서 앞쪽으로 조금 올 거고, 어, 종아리 아프죠? 이제 종아리 안 아프게 해줄게요. 자, 아이, 완주하느라 수고했어. 육 킬로미터 길었지. 두구두구두구. 지금 열심히 해야 내일 계단 내려갈 수 있어요. 오른쪽 발목. 오케이. 여러분의 햄스트링, 종아리, 네, 홍삼 캔디 감사합니다. 힘을 끝까지 풀어내보는 거 호흡 딱 세 번만 가볼게요. 숨 들이마시고 긴장했던 어깨 다 풀어내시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오늘 육 킬로미터를 아주 무사히 완주했어요. 다들 모두 이런 마라톤 대회가 처음인 경우가 많았는데 이런 즐거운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오늘의 시간이 의미 있었길 바랍니다. 되게 재밌었어요. 호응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콘텐츠들이 좀 이런 행사에는 맞겠다. 좀 신남, 참여, 이게 좀 키워드가 아니었나 생각했어요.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